오늘의 영농일기입니다. 에, 오늘은 이제 에, 이 포트 달기가 끝나고 어, 그리고 오늘 오전에 에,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생장점을 다 잘라서 삽목을 했습니다. 삽목을 하고 나서 지금 이제 이 잎줄기들을 전부 다 지금 잘라주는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잎줄기를 다 잘라줘야만이 이제 요 마디에서 새순이 나와서 요 마디를 분리를 해가지고 모종으로 최종적으로 탄생하게 됩니다. 이제 요 잎줄기를 다 자르면은 요 내일이나 모레쯤 요 지금 모주와 이 분리를 합니다. 어, 모주와 분리를 한 다음에 한 이, 삼 일 지나서 어, 이제 요 마디를 분리하는 겁니다. 예, 마디를 분리해서 어, 요 마디에서 십 센티미터 이상 요 새순이 나와야만이 모종으로서의 어, 이제 최종적으로 모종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이게 지금, 예, 오늘, 예, 지금 이제 오후부터 지금 현재 요 잎줄기를 자르기 시작했는데요. 어, 아무래도 내일 오전까지는 작업을 해야, 아, 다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. 어, 한번 계속, 어, 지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